예, 선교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김인효 선교사님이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저도 같은 김씨인데 김현진 집사입니다. <laughs> 예, 예, 저는 이제 동일교회 그 동일 선교부의 부장으로 섬기는데, 어, 선교사님들 참 많이 계시지만 우리가 그 찾아뵙지도 못하고 또 우리가 또 잘 모르는 것도 있고 기도를 하고 싶어도 기도 제목도 모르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어, 환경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참 아이티가 많이 발달했네요.
<laughs> 네, 집사님, 반갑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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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laughs> 예, 예.
예, 동일티비에서 이번에 김인교 선교사님하고 이렇게 어, 연락을 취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네,
어, 우리 선교사님 지금 거기는 한 시간이 늦나요?
네, 한국보다 한 시간 늦습니다. 집사님.
예, 그럼 오, 오후 다섯 시 좀 넘었네, 그죠?
네, 다섯 시 사십 분입니다.
음. 예, 그렇네. 저희들도 여섯 시 사십 분 되니까. 요즘에 뭐, 어느 전 세계가 지금 그런데, 코로나 관련해서 뭐, 그쪽에 현지의 어떤 상황과 혹시 구제 활동 뭐 이런 게 좀 어떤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아, 먼저 우리 한국이 참 부러워요, 집사님. 왜냐하면 전 세계적으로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몸살을 앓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코로나가 진정세가 되고 어, 그리고 또 다른 나라들과 비교해서 상황 대처가 빠르다 보니까 아, 피해도 가장 적고 그리고 또 어, 상황들이 이제는 제일 진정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예. 음, 음.
근데 우리 필리핀은 어, 최근에 들어와서 상황이 조금 더 안 좋아졌습니다.
아, 그래.
아, 현재 확진자 숫자가 만 명이 넘어가고요. 어, 육백 명 정도가 사망을 했습니다.
오,
아, 근데 더 안타까운 것은 그 육백 명 가운데 의료진이 이백 명이 포함되어 있고요.
오, 어,
의료진 확진자만 해도 삼천 명 가까이 됩니다. 아, 그래서 의료 환경이 좋지 못해서인지는 몰라도 어, 상당히 여기에서 의료진들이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어, 많은 확진자가 나타나고 사망자가 나타나다 보니까 일반인들도 본인이 몸이 아파도 병원에 가서 어, 검사하는 것이 쉽지를 않고요.
어,
어, 감사하게도 우리 한국 정부에서 이 가난한 필리핀 정부를 향해서 어, 진단 키트라든지 마스크라든지 많은 부분들을 어, 최근에 도와주셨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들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어, 얼마 전에 우리 한국 선교사님이 우리 필리핀도 지금 공공장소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거든요. 한국과 똑같이.
아, 예, 예.
에, 근데 우리 용감하신 선교사님께서 어, 예배를 주일날 드리셨어요.
<laughs>
근데 어, 필리핀 현지 경찰이 출동해서 우리 선교사님을 체포를 해가는 일이 이번 주에 있었습니다.
아, 어,
세 번에 걸쳐서 어, 시 당국에서 경고장이 날아오고 그렇게 협조를 요구했는데 계속해서 그 교회가 따르지 아니하고 어, 마침내 시 경찰이 와서 우리 선교사님과 현지 성도들을 어, 경찰서로 연행해 가는 그런 안타까운 소식도 어, 있었습니다.
음, 음,
저희들이 주변에 또 같은 한국 선교사님들이 그렇게 되면서 참 기도를 지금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뭐 구제 활동이나 이런 것도 좀 지금 현재로서 좀 힘든 상황이다, 그죠?
어, 예, 뭐, 한국도 그동안 워낙 힘들고 어려웠기 때문에 사실 한국 교회에 에, 이런 부분들을 말씀하기가 참 쉽지 않더라고요.
예, 예. 음,
근데, 어, 저하고 이제 평소에 알고 지내는 한 집사님께서 카톡에 오셔서 필리핀의 우리 교인들 상황을 물어보시길래 두 달 동안 특히 우리 민도로 원주민 교회 성도들은 아, 먹지 못하고 지금 힘든 상황이라 하니까 그 집사님께서 얼마의 소정의 선교헌금을 보내주셔서 어, 저희들이 이번 주에 에, 쌀을 많이 구입을 했습니다.
음, 음,
그리고 그 쌀을 가장 어려운 우리 산속에 사는 성도들에게 에, 나눠주고 있는데 어, 이것을 통해서 또 전도가 되어지고 어, 우리 성도들뿐만 아니라 산속에 살아가는 원주민들에게 에, 큰 힘이 되었습니다.
아, 음,
참 기도하는 분들 또 이렇게 뒤에서 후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 선교사들이 힘을 얻고 어, 또 저희들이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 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음, 음, 예,
교회와 성도들에게.
예. 어, 지금 뭐, 저, 제가 알기로는 삼 년 전에 뭐 또 태풍 때문에 뭐 호산나 교회가 뭐 무너졌다 이런 말씀을 한번 들은 적이 있는데 그건 어떻게 됐나요?
예, 예. 에, 민도로라는 섬은 인구 삼백만 명이 살아가는 큰 섬이고요.
예, 예.
어, 우리 북쪽 루손 마닐라가 있는 섬에서 남쪽 세부라든지 바콜로도 또 민다나오까지 내려가는 중앙에 있기 때문에 모든 어, 물자들이 민도로 섬을 다 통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섬이고 최근에 들어와서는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고요.
음,
여기에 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고 또 저뿐만 아니라 약 스무 명의 선교사님들이 아, 지역, 어, 교회가 없는 지역에 지금 교회를 많이 개척하고 계시거든요.
음,
어, 저도 십오 년 전부터 이곳에 교회를 집중적으로 개척해서 현재 열여섯 개 교회를 민도로 지역에 개척을 했습니다. 그 가운데 삼 년 전에 민도로 섬에 큰 태풍이 불어서 약 삼조 원 정도의 재산 피해가 나고 사십두 명이 사망한 큰 태풍이 있었습니다.
음, 음,
그때 두 번째로 개척했던 호산나 교회가 완전히 무너지면서 어, 참 이 시간이 없어서 다 설명을 드리지 못하지만 에, 한 삼십 분 정도의 그 상황에서 우리 성도들이 비가 오면은 항상 교회에 모이고 그때마다 우리 현지 목사님은 거기에 성도들뿐만 아니라 주민들에게 닭죽을 쑤어서 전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교회당이 그 현지 지역에서는 가장 튼튼한 건물이기 때문에 태풍이 오면 항상 교회에 모여 기도하고 음식을 나눕니다. 그날도 어, 많은 비가 왔는데 백 세 된 할머니께서 어, 모인 사람들을 향해서 나는 백 살이지만 지금까지 우리 교회 옆에 있는 개울이 에, 비가 와서 넘어온 적이 한 번도 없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라고 그 백 세 된 할머니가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음, 예, 예.
근데 성도들과 주민들은 안전하게 그렇게 찬양하며 닭죽을 먹고 있었는데 우리 이 일을 또 앞서가는 우리 필리핀 헨리 목사님, 현지 목사님이십니다. 우리 목사님은 자꾸 마음속에 기도의 제목이 생겨나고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가운데 이 성도들을 데리고 빨리 높은 곳으로 피하라는 그런 음성을 기도 중에 자꾸 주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그 성도들과 한 삼백 명 정도 되는 그 원주민들을 향해서 하나님 주신 메시지를 선포하고 우리가 지금 빨리 올라가야 된다. 뭐 목사님 말씀하시니까 성도들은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염려돼서 올라간 거예요.
그렇죠. <laughs> 예.
그리고 삼십 분 만에 돌들이 다 떠내려와서 제가 사진을 보내드렸습니다.
어,
교회가 완전히 초토화되어지고 만약에 삼십 분만 늦었더만, 늦었다 하더라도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죽을 것입니다.
그러게. 예.
저는 이것을 제가 이 광경을 제가 필리핀에 있지 아니하고 선교사 제 제자를 캄보디아에 보내어 놓고 제가 캄보디아에 가서 아침에 선교사 제자와 함께 뉴스를 보면서 신문이나 인터넷으로 제가 그 광경을 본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일면에 우리 교회가 실렸습니다. 그러니 제가 그 뉴스를 보는 순간 우리 교회 성도가 사십두 명이 저는 죽은 줄 알았어요.
음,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성도들 한 명도 다치지 아니하고 어린아이 하나도 머리 들것 다치지 아니하고 한 사람도 하나님께서 다 지켜주셨습니다.
음.
할렐루야.
아멘. 아이고.
아, 삼 년이 지나서 이제 교회도 다 건축하고 이전보다 더 큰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그 성도들을 향해서 이번에 또 많은 구제활동과 또 쌀을 나누면서 새로운 또 전도에 신나는 그런 사역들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이 오히려 더 하나님께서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더 큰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들을 체험했습니다. 오히려 힘들고 어려웠지만 그것을 통해서 더 많은 교회의 간증이 있고 또 주위의 사람들이 우리 목사님들과 선교사님을 더 존경하게 되고 우리 교회가 전도의 활짝 문을 여는 그런 오히려 계기가 되었던 것을 지금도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 그렇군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또, 우리 저기, 그, 연, 연, 연결해서 호산나 고등학교를 건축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네, 네. 네, 그때 이제 교회가 무너지면서 교회와 함께 있었던 이 층짜리 고등학교도 같이 다 돌에 무너졌습니다.
예. 아, 예, 예.
아, 교회는 주님의 은혜로 또 많은 분들이 또 기도해 주셔서 아름답게 건축을 하고 현재 교회 안과 또 교회 밖에 대나무로 임시 건물을 지어서 우리 고등학교 학생들이 팔십 명 정도 되거든요. 우리 교회에서 운영하는 거고요. 우리 동일교회처럼 고등학교만 저희들이 운영하고 십 년 전에 저희들이 대안학교로 시작했는데 지금은 어, 태풍이 나기 어, 이틀 전에 기독교 사립학교로 문교부에서 저희들이 정식 인가를 받았습니다.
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음,
그런데 아직까지 이 고등학교 건물을 저희들이 짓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 학교를 짓는 것이 또 재정이 많이 들어가고 또 땅도 구입해야 되고 여러 가지 어려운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들이 계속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음.
우리 한국교회 성도님들께서 우리 동일교회의 많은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고등학교 민도로에 이 호산나 고등학교가 하루속히 건축되어져서 팔십 명에 되는 우리 많은 고등학교 학생 아이들이 어, 좋은 환경에서 계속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저는 이제 또 한 가지 비전이 이 아이들을 어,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대학에 보내어서 또 농대에 보내고 또 교대에 보내서 이 아이들이 다시 교회에 돌아와서 대학을 졸업하고 이 지역을 살리는 그런 지도자로 키우기 위해서 십 년 전부터 이 학교를 시작했거든요. 어, 너무 중요한 사역이고 또 앞으로 남은 제가 주님 주시는 건강을 다하기까지 이 학교 사역에 제가 더욱더 많은 것을 어, 또 시간을 보내고 또 이 사역에 집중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십시오. 그래서 학교가 지어질 수 있도록.
예, 알겠습니다. 호산나 고등학교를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끝으로 보내주신 기도 제목이 혹시 있으셨죠?
네네. <laughs> 많은 기도 제목이 있지만 어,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코로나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고요.
<laughs> 예, 예, 예.
어, 영적인 의미에서 보면 이 코로나를 통해서 제가 이십육 년 동안 이 필리핀에서 사역했던 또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볼 수 있게 되고 또 저의 약한 부분과 무엇보다도 이번에 한 두 달 동안 제가 많은, 어, 교회 목사님 설교를 듣고 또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특히 우리 동일교회 새벽 기도도 제가 인터넷으로 하고 있거든요.
음,
같이요.
아, 예, 예.
네, 예. 그리고 또 동일교회 코로나 회복 그 동영상도 제가 매번 보고 사람들한테 함께 나누고 했는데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예, 예. 음,
어, 최근에 이제 제가 좀 아팠거든요. 우리 뒷집에 사시는 한국 선교사님이 코로나 확진을 받으셨습니다.
어,
그 선교사님과 함께 밥도 먹고 성경 공부도 했는데 선교사님 몸이 너무 안 좋으셔서 한국에 들어가신 거예요.
어,
그리고 한국 가셔서 확진을 받으시고 이제는 또 건강한 모습으로 퇴원을 했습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선교사님이 들어가시고 저도 몸이 아픈 거예요.
그러게.
집사람도 몸이 아프고 한 삼 주간 정도 계속 기도하고 또 약을 먹고 또 우리 필리핀의 많은 교인들 또 우리 오 목사님께도 아, 기도의 제목을 저희들이 드리고 해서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지금은 건강하고요.
음, 아,
어, 또 하나님 앞에서 또 사명을 다하는 날까지 하나님 건강 주신 걸 감사합니다. 제가 당뇨가 좀 최근에 많이 더 안 좋아졌습니다.
음,
금식도 하고 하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당뇨를 주신 것도 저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건강하게 하시고, 어, 우리 제가 십이 년 팔 개월 만에 아들 하나를 하나님이 딱 하나를 주셨거든요. 아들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
이번에 고등학교 졸업하는데 하나님께서 또 대학 진학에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요.
음,
어, 우리 개척한 교회들 민도로의 열여섯 교회들이 또 하루속히 다 자립이 되고 또 이런 어려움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육간에 더 성숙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아, 이 민도로가 굉장히 오지입니다. 오지다 보니까 다니는데 에, 저희들이 일반 차는 자가용이나 이런 게 잘 못 다닙니다. 그래서 어, 픽업이라고 이제 가륜구동으로 되어 있는 뒤에 물건도 싣고 하는 그런 어, 픽업 차량이 또 민도로에 저희들이 사실 굉장히 급한데 제가 오랫동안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픽업차, 예, 예. 음,
또 하나님께서 좋은 또 차량을 주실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사실 필리핀은요, 육이오 동란 때 우리나라를 위해서 젊은 군인들이 칠천팔백 명이 와서 함께 전란에 참여하고요. 무려 이백팔십 명의 필리핀의 젊은이들이 우리나라 육이오 때 전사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가장 전 세계 육이오 전쟁 때 참여한 나라 중에 가장 마지막에 자기 본국으로 돌아간 나라 병사들이 바로 필리핀 군사입니다.
음,
그래서 어, 저희들은 이제 필리핀에 와서 사역할 때마다 이 점을 염두에 두고 우리나라를 도와주었던 나라니까 지금은 우리가 돕고 또 이 영혼들이 에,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필리핀은 영어를 어디든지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 엘리트의 나라이기 때문에 이곳의 젊은이들을 훈련시켜서 저 캄보디아, 미얀마, 라오스에 지금 한국 선교사님들이 사역하는데 많은 동역자들을 원하고 있습니다.
음,
저도 지금 캄보디아에만 네 명을 선교사를 파송했습니다. 제가 길렀던 제자들 대학에 공부를 시키고 그리고 우리 고신대학원에 가서 신학대학원 과정을 마치고 목사가 되어서 캄보디아에만 네 명 있습니다.
아, 예,
또 태국도 있고 또 다른 동남아에 있는데요.
음,
하나님께서 이런 큰 비전을 주셔서 이제는 우리 선교사님들 제자들 가운데 훈련이 되어서 필리핀처럼 영어권에 있는 많은 젊은이들이 선교지로 나가서 또 영어를 가르치고 선교하고 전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선교의 그런 기회들이 우리 필리핀 가운데 저는 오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필리핀 교회가 더 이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동일교회를 위해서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너무 많이 기도하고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어, 그리고 또 동일교회를 통해서 또 이 땅에 많은 귀한 사역들을 감당할 것을 생각하니 저는 어, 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 건강하게 하나님이 저에게 치료를 주셨으니까 아, 주님 주시는 그 건강함을 가지고 어, 끝까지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어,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어, 저희 민도로에서 피딩을 하면서 우리 원주민 아이들이 불렀던 어, Great 어, Faithfulness라는 어, 정말 강한 주님의 신실하심이라는 찬양이 있거든요.
네, 예,
그 찬양을 동영상으로 찍어서 보내드렸는데 아마 여러분들 보시면 아마 코로나로 힘든 우리 성도님들 가정 이 찬양 들으시면서 한번 은혜를 누리시고 우리 원주민 아이들도 주님을 찬양하고 이런 시골 산골에도 어, 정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많은 우리 어, 선교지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코로나 승리하시고 파이팅하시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선교사님.
예.